아메리카노 커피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아메리카노가 처음으로 소개된 지역은 이탈리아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천구백사십삼 년 이탈리아가 항복한 후 로마에 입성한 미군 병사들이 이탈리아식 에스프레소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스프레소의 강한 쓴맛 때문에 물을 타서 마시기 시작했고, 이것이 아메리카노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인들은 이렇게 물을 타서 마시는 커피를 미국인처럼 마신다는 의미로 아메리카노라고 불렀습니다. 이 방식은 미군들 사이에서 널리 퍼졌고 전쟁 후 미국으로 돌아가면서 본국에 소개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커피 문화가 발전하면서 아메리카노는 미국 내 주요 커피 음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아메리카노 스타일의 커피 문화의 역사적 뿌리는 더 깊습니다. 천칠백칠십삼 년 보스턴 차 사건 이후 미국인들은 홍차 대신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이때 진한 커피에 물을 타서 홍차처럼 마시는 습관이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아메리카노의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아메리카노가 공식적으로 등장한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를 인수한 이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스타벅스와 같은 글로벌 커피 체인점들이 세계적으로 확장되면서 아메리카노도 함께 전파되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에스프레소 기반 음료를 대중화했으며 아메리카노는 그 중에서도 부드럽고 깔끔한 맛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문화적 영향력과 글로벌화의 흐름 속에서 아메리카노는 유럽과 아시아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 등에서는 아메리카노가 국민적인 인기 음료로 자리 잡았으며 다양한 변형 음료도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아메리카노는 전쟁과 문화교류, 그리고 글로벌 커피 체인점의 확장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퍼지며 현재 가장 대중적인 커피 음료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음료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전체 음료 판매량 중 아이스 음료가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한겨울인 일월에도 오십칠 퍼센트의 높은 비중을 보였습니다. 얼죽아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줄인 말로 추운 날씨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기는 문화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음료로 인식되어 저가 커피 체인에서도 아메리카노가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외에도 샤케라또, 아이스 카페라떼, 탄산수를 넣은 변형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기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는 한국 커피 문화의 독특한 특징을 보여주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단순한 음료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